오늘은 게가 좀 많아가지고 그냥 파파팍 한 10분 만에, 어?
응.
다다닥.
10마리니까 10분 컷이지.
20마리. 20분?
10마리 15분 컷.
15분 반? <laughs>
그치. 그런 거임.
좋아요. 초승달. 짠짠. 어? 뭐야, 꽃게! 꽃게 엄청 빠르다. 물 엄청 장난 아니네? 아, 꽃게. 꽃게. 꽃게 둥둥 떠다니네. 꽃게. 꽃게가 바다에 둥둥. 물이 처음에 되게 얕았는데 가면 갈수록 거의 막 제 허리까지 막 올라와가지고 제 그 주머니 안에, 잠바 주머니 안에 그 핸드폰하고 막 차키가 막 젖을랑 말랑 하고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이제 아가의 안전을 위해서 차 안에 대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서 저희는 이제 차 안에서 대기 중입니다. 그치? 너야? 응.
너 발에.
너가 나오겠다고.
응.
좀 있었어?
어깨가 가볍다.
가벼워?
응.
몇 마리 못 잡았어?
한 150마리?
150마리 <laughs> 뻥치신. 여기 열매 있어?
응. 차 열려있지?
응. 오! 헉, 그래 많이 잡았네. 아빠 꽃게 잡아봐.
왜?
잡아봐.
쭉 떨어졌다.
오, 오, 움직여, 움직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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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거 생명이 강해 집에 가도 살아있어.
살아있지 않아?
살아있잖아. 움직이잖아.
그러네. 그러네.
와.
<laughs> 칫솔 먹으려고. 살았어. 집게 조심해. 자기 얘네 뜨거운가 봐. 막 움직여 지금 이 안에서.
뜨거우니까 그래.
막 싸워, 싸워. <laughs> 이거 살짝이 아닌 것 같은데.
살짝 익혀가지고.
튀겨?
응. 튀겨야 튀겨.
그거 어떻게 팍팍 하면 예쁘게 되던데?
안 돼. 잘라, 이렇게.
오경로 지금 4,500만 원.
<laughs> 막 떨어져.
살이 너무 꽉 차 있어가지고 나오지를 않아.
진짜? 살 많으면 좋지.
이렇게 날라갔어. 로비하고 멜번 하퍼, 경로.
오.
응.
오.
매물은 많아. 아이 뭐 라인들이 잘못이 아니지. 뭐 싸우고 노는 건 당연하지.
오.
당연한 거고. 내가 멍청해서 내가 죽은 건데.
또 와?
냠냠냠냠.
또 먹어.
일단
근데 왜 방송 켰냐면 이거를 다시 사서 할까 아니면 접을까.
맛있다. 음. 좋아, 좋아. 왜 안 먹지?
살이 꽉 차서 나오지도 않나 봐. 그지?
응. 맛있네. 응? 너도 먹는다.